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도 애를 많이 쓰십니다. 잠깐 집에 갔다가 또 새벽에 교회 오셨으니까 힘드시기도 하고 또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정권사님 읽으신 성경 중에 마지막 부분인데 이 역대하 36장 22절 말씀과 에스라서 1장 1절 2절 말씀을 보면 같아요. 내용이. 그러니까 이 역대하와 에스라가 이어지는 거죠. 아까 읽으실 때 보면 아셨겠지만 요시야까지는 조금 상세하게 기록을 하는데 그 이후에 왕들의 내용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언급하고 지나가는 이제 그런 내용을 역대하 마지막 부분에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남왕국 유다도 멸망하고 또 포로로 잡혀가는 아주 잔인한 고통스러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에스라서 역대하 마지막 두 절하고 에스라서 1장에 보면 한 인물이 등장을 해요. 고레스라고 하는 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북왕국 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했고 그 앗수르 제국 이후에 이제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586년에 멸망을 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잔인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되고 종교적 혼합 정책에 이제 휩싸이게 됩니다. 이건 조금 이따 또 언급을 할 텐데, 그리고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게 포로 잡혀갔는데 완전히 망했죠. 그런데 그 이후에 바벨론은 바벨론, 메대, 바사 그렇게 이렇게 왕조가 바뀌어요. 바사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페르시아를 성경에서는 바사라 그렇게 기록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 페르시아의 왕, 바사의 왕이 바로 고레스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자주 등장을 하죠. 이 고레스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상당수가 1차 귀환을 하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이 있는 거죠. 이건 뭐 굉장히 중요한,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중요한 역사적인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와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요. 얼마나 감격적이겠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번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 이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레위기에 명령하신 제사의 첫 번째가 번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회복하는 포로로 잡혀갔던 이들이 1차로 귀환해서 돌아왔고, 또 이제 그들이 번제를 드렸고, 그런데 지금 조금 우리가 뭔가 어색한 게 있죠? 뭐예요? 바로 성전이 회파돼 버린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려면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성전이 회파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예루살렘에 보낸 이 바사의 총독이 누구냐면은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행정적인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사장이 누구냐면은 예수아라는 인물이에요. 여호수아죠. 그러니까 이 두 인물에 의해서 성전이 다시 건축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성전을 건축하는데 방해자가 생겼어요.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이에요. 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했을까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성전을 재건하려고 할 때, 건축하려고 할 때 너희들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어 라고 거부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앞서 언급했듯이 바로 그들은 앗수르에 의해서 철저히 유린당하고 종교적 혼합주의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 안에 속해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은 이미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혼합주의에 빠져 있어요. 혈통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그래요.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건축하는데 참여할 수 없다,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빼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데 한 20년 정도 걸려요. 성전 건축이 막힌 거죠. 그런데 이제 성경을 읽어보면은 다시 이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이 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까 우리가 읽었던 장면인데 어디 있지? 거기 보면은 14절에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다. 학개와 스가랴의 이 권면과 그리고 격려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됩니다. 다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아까 저와 함께 읽었던 그 내용을 보면은 성전을 건축을 완공하고 봉헌식을 하고 또 유월절을 행하는, 지금 이 장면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스라엘의 성전이 세 성전이 있다 그랬어요. 첫째 솔로몬 성전, 둘째 스룹바벨 성전, 바로 이걸 말하는 거예요. 셋째 헤롯 성전이에요. 그런데 이 스룹바벨 성전은, 솔로몬 성전은 다윗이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평화시대에 전념하면서 망치소리 하나도 들리지 않도록 조심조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식양대로 다 건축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스룹바벨 성전은 뭐예요? 완전히 나라가 망해가지고 겨우 포로 잡혀갔던 자들이 고레스에 의해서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그들이 방해 성전을 건축하는데 방해 공작이 있고, 그런 중에 완공한 성전이 바로 2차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겠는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등장한 여러 인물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방왕이에요. 바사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 근데 이 사람들은 다 이방의 왕들인데 다 그들이 성전 건축에 필요한 것들도 제공하고 허락도 해주고 그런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나라를 빼앗아간 주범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리고 나라를 망하게 한 주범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들의 역사적 왕을 통해서 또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사마리아인들이 방해를 하잖아요. 이 사마리아인의 방해는 정말 자기들이 참여할 수 없는 시기와 악한 마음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정적인 상황과 사고, 인물들이 지배를 하잖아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집에서도 그래요. 집안일도 그렇고 우리가 생업을 할 때도 그렇고 교회 일도 그렇고 국가 일도 그렇고 아무튼 방해자 앞에는 참 힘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룹바벨, 예수아, 학개, 스가랴 이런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역사해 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 또 사마리아인의 방해, 그리고 스룹바벨, 예수아, 학개, 스가랴 이런 인물들을 다 보면은 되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안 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또 마침내 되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무엇을 말합니까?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새벽에 예물을 드린 성도님들 보니까 자녀들 이름 다 언급하면서 다 뭘 어떤 내용이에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지혜도 주시고 삶의 목적과 방향이 주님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구체적으로 다 주님만을 위해 삶을 살게 해달라고. 다 이게 뭐예요? 우리가 마음의 소원은 있지만 누구 앞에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이 다 각자 개인이나 가정이나 생업이나 교회나 여러분들이 가진 목표나 그 어떤 것들의 소원이 있지만 그것들을 다 누구 앞에 가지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처참하게, 오늘 우리가 읽은 분량이 그거예요. 그렇게 처참하게 나라가 망했지만, 그렇게 포로 잡혀갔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여전히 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방 왕이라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포로를 귀환하게 하고 또 성전을 건축하는 일들을 법률적으로 조서를 내려서 진행하게 하고, 방해자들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는 인물 스룹바벨, 예수와 학개, 스가랴와 같은 그런 인물들을 통해서 나중에 보면은요, 7장 이후에 보면은 에스라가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지금 에스라서죠. 에스라는 율법과 이 모든 일에 능한 사람이에요. 성경에.
그런 사람이 이스라엘의 엄청난 개혁운동을 일으켜 나가는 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장치가 멈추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멈춤이 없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저와 여러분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오늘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기도를 할 텐데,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